십육 번 우리 많이 했었죠. 자, 십육 번의 에너지 전환부터 한번 얘기해 볼까요? 자, A 같은 경우는요, 코일이 감겨져 있지 않기 때문에 무슨 에너지가 처음에 시작이 됐냐면 위치 에너지가 공기 저항과 마찰이 없는 상태라고 하면 모두 다 뭐로 전환되는 거야? 그렇지, 운동 에너지로 이렇게 전환되는 거야. 근데 B 같은 경우는 위치 에너지가 처음에 시작은 위치 에너지가 똑같아요. 근데 그 중에 일부가 전기 에너지로 유도전류가 만들어지고 그 전기 에너지가 전구를 밝히는 빛 에너지로 이렇게 전환이 됐었을 거고요. 그럼 여기서 남은 것들, 빛 에너지, 자, 전기 에너지에서 남은 에너지는 다 뭐로 또 다시 전환이 됐을 거냐면, 그렇지, 전기를 사용하고 나서 요 떨어졌으니까 운동 에너지로 이렇게 전환이 됐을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건 A는 위치 에너지, 최고점의 위치 에너지와 지면에 닿는 순간 운동 에너지가 같을 것이고, B 같은 경우는 최고점의 위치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 더한 값과 같을 거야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두 자석은 동시에 떨어진다. 자, 두 자석은 동시에 떨어진다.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? 그죠? 아니죠. 누가 먼저 떨어질까요? 그래야 낙하 시간이 누가 조금 더 오래 걸릴 거냐면 A하고 B 중에 B가 더 오래 걸릴 겁니다. 왜냐면 중간에 전기 에너지가 생기면서 자석의 방향을 방해하는 힘이 생겨서 네, 조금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. 그래서 누가 먼저 떨어질 거냐면 A가 먼저 떨어질 거라는 거 그거 기억해 주셔요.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요. A에서 자석에는 그래요, 중력만 작용하지요. 맞죠? 그치요? B에서 자석의 역학적 에너지 일부가 그렇지, 전기에너지로 전환이 되고요. B와 같은 현상을 이용해서 우리는 발전기를 만들어내고 있지요. 정답은 오 번입니다.